안녕하세요. 안성 우리다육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에서 제일 예쁘고 제일 비싼 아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앨리스예요. 앨리스. 앨리스. 뿌리가 내렸는지 안 내렸는지는 모르겠어요. 내리고 있는 중이라고 한번 물어볼까요? 자, 얘는 여기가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생얼로 이렇게 시커먼 색으로 지금 발현이 되고 있어요. 여기가요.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죠? 이렇게 색깔이 어쩜 이렇게 예쁜가. 화려한. 근데 잎장은 이렇게 조금씩 닫혀 있어요. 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오면서 어, 무게감으로 약간씩 닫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저는 판매자의 입장이니까 변명을 합니다. 그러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전입이 되면서 그거는 없어질 아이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세요. 그리고 요 자구 밑으로 요 온 모주 밑으로 한 바퀴 뺑 돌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얼기설기 이렇게 서로 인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사이즈 얘도 제가 화분 한번 심어봐야 될 것 같은데 삼십 센티미터 넘어요. 한 삼십삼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무슨 일이 그렇게 바쁜지. 자, 얼굴. 이번에 주문한 아이는 조금 작은 아이가 올려나 어쩔라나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들은 여름이라 무섭다 하는데도 저 역시 무서우면서도 계속 시키고 있습니다. 이백이십구 번 앨리스 이십만 원이에요. 이백이십구 번 정말 예뻐요. 눈에 확 띄죠. 꽃으로 보면 양귀비 같은 느낌이에요. 그죠? 양귀비가 멀리서도 그렇게 눈에 확 띄긴 하대요. 개량종 꽃인데도. 자, 그 다음에 이백삼십 번 앨리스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예쁜 분관이에요. 어떻게 보면 카나리아 느낌도 나고 메두사 느낌도 나고 하면서도 얘가 이렇게 보니까 단엽이면서 환엽이에요. 단엽이면서 그래가지고 예쁘다라는 말씀이에요. <laughs> 자, 이렇게 한 바퀴 모주, 아니 모주가 아니라 목대 참 좋아요. 목대 좋고, 자, 사이즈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십육 센티미터예요. 분간 요렇게 큰 애가 삼만 이천 원이에요. 이백삼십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백삼십일 번. 요즘에 에오니움이 색깔이 막 바뀌어져 가지고 제가 지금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그 화려한 불꽃이 약간 약간 그 탁한 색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약간 그 화려한 불빛이 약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예쁩니다. 이렇게 브라운 계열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도 그래도 붉은 빛은 그대로 있고 복숭아빛도 그대로 있으면서 결론은 예쁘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팔 센티미터예요. 불꽃 짧아요. 짧고 단정해요. 예뻐요. 사만 오천 원이에요. 이백삼십일 번이에요. 이백삼십이 번 화나차라예요. 화나차라. 개인적으로 화나차라가 참 뭐랄까 가격도 좋고 얼굴도 예쁘고 그런 것 같아요. 가격도 좋고 그 캐시미어 느낌은 나지만 얼굴을 자세히 보면 아니에요. 소화, 소화 느낌이 나요. 화나차라. 자, 이렇게 보면은 얼굴 느낌이 나오죠. 자, 얘는 통판이에요. 통판이면서 위에서는 이제 전부 갈라져 갖고 부채 모양을 하고 있죠. 요렇게 예쁜 화나차라 사이즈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사만 원이에요. 이백삼십이 번이에요. 자, 이백삼십삼 번이에요. 얘는 어, 생얼로 풀어지고 있는 중이네요. 생얼로. 자, 요렇게, 오, 요렇게 로젯이 요렇게 생얼로 이렇게 이렇게 풀어지고 있는 느낌. 요렇게 생얼도 많이 풀려 있고 아직도 얘 예뻐요. 수형이 얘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갈라져서 올라가, 밑에서부터 갈라져서 올라간다는 소리는 그만큼 생얼로 많이 가 있다는 소리예요. 제가 요즘 철화를 팔아보면서 어, 느끼는 거예요. 자, 사이즈는 이십사 센티미터예요. 화나철화. 예, 이쁩니다. 추천합니다. 이백삼십삼 번 화나철화 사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백삼십사 번. 오늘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한 이틀 있다가 보내야 될라나? 비 맞아서 엄청 예쁜데 조금 말렸다 보내드려야 될까 생각 중입니다. 괜찮을 것도 같고, 왜 그냐면 뿌리까지는 흙을 안 터니까. 자, 요렇게. 음, 싱싱하니 이쁘다. 싱싱하기도 하고 달구어지기도 하고 색상도 이쁘고 밖에다 내놔서 그런 것 같아. 자, 이렇게 이쁜 백봉이, 자, 이십팔 센티미터예요. 이백삼십사 번 사만 원이에요. 예, 사이즈 좋네요. 자, 확실히 노지에다 내놓는 것이 로젯도 달구어져 있고 예쁘네요. 왜 그러냐면 얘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자, 이백삼십오 번 말리화. 얘도 이뻐요. 얘도 쌩얼이 하나 이렇게 자리 잡고 포인트로 자리를 잡고 있고. 오, 예쁘다. 음, 예뻐요, 예뻐요. 완전 달구어져서 이십칠 센티미터예요. 백봉 말리화 이백삼십오 번 사만 원이에요. 자, 얘는 온실 안에가 있던 애예요. 얘는 바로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얘는 대신에 약간 순둥한 느낌이죠? 아까 거하고는 또 비교를 해보면 순둥한 느낌도 또 예쁘네요. 순둥한 느낌도. 자, 로제 정말 예뻐요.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들 종자를 만드는지 존경스럽습니다. 만드시는 분들. 이십칠 센티미터예요. 백봉. 이백삼십육 번 얘도 사만 원이에요. 이백삼십칠 번 어, 얘도 이뻐요. 얘도, 얘도 바로 보내드릴 수 있어요. 온실에가 있던 애예요. 얘는 소화금이에요. 소화금. 어, 얘는 얼굴 자체가 지금 반절 정도 브라운 계통으로 살짝 와 있고, 이제 소화금이 인물이 나네요. 처음에는 까칠해가지고 뿌리가 어, 이제부터 로젯이 이렇게 달구어져서 원을 그리면서 있고, 공처럼, 탁구공처럼 요렇게 목대도 이제 야무져 갔네요. 그전에는 여리여리 했는데 오, 이뻐요. 요렇게 예쁘고 사이즈가 좋은 소화금. 자, 이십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예요. 소화금 삼만 이천 원이에요. 오, 이뻐요. 이백삼십칠 번이에요. 이백삼십팔 번. 얘가 가을에는 얘가 효자 노릇을 할 것 같아요. 지금은 제가 가격을 조금 싸게 책정을 했습니다. 싸게 책정을 했는데 얘가 가을에 효자 노릇을 할 것 같은, 보기에는 향비하고 똑같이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또 달라요. 또 달라요. 얘 이름이 분열왕이에요. 분열왕. 어떤 예쁜 이름들을 지어서 줘볼까 싶은 생각도 있고, 또 이름 갖고 너무 혼돈이 생길까 봐 그 이름 그대로. 근데 얘는 뿌리는 내린 것 같아요. 내리고 있는 중이든지 내리든지 이렇게 달구어지고 이쁜 얘도 바로 보낼 수 있어요. 얘도 자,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달구어졌고 뿌리는 내리고 있는 중이고 내렸을 수도 있네요. 이십육 센티미터예요. 분열랑 이백삼십팔 번. 이렇게 큰 애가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얘는 이백삼십구 번이에요. 다 이뻐요. 분열랑 자체가 완전히 로젯이 달구어져 갖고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목대. 목대는 좋아요. 근데 연두빛이 나는. 자, 사이즈는 이십칠 센티미터예요. 분열랑 얘는 삼만 원이에요. 이거 이뻐요. 자, 이십. 얘는 이백사십 번이에요. 얘는 지금은 색이 조금 탁해지거나 연해지거나 그러네요. 지금 아이들이. 자리 잡느라고 전잎이 엄청 생기고 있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예요. 분열랑 이백사십 번. 어, 요렇게 예쁜 애가 삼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남신. 남신이 이제 그야말로 달구어진 것은 이제 몇 개 없어요. 몇 개 없고 또 대신에 어, 얘보다 조금 뭐랄까 덜 이뻐요. 그래서 조금 덜 달구어졌지만 예쁜 애로 가지고 나왔어요. 이 가격에 이렇게 자구가 많으면서 색상도 예쁜 남신, 여신 할 때는 그만큼의 무게감이 있겠죠. 이렇게 얘네들은 전체적으로 금인 것 같은 느낌. 이게 참 살구빛, 복숭아빛 같은 그런, 참 같은 핑크라도 조금 안정적인 느낌. 십구 센티미터예요. 남신 이백사십일 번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백사십이 번. 진짜 남신하고 향비 막 이런 애만 같으면 일 년 내에 팔아도 계속 팔릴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쁜 남신. 날마다 갖고 나올 때는 날마다 팔리니까 가지고 <laughs> 나오겠죠? 자, 십구 센티미터예요. 남신. 이백사십이 번이에요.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크고 이쁜 애가 이만 이천 원이니. 얘는 느껴질 것 같아요. 핑크 색상이 참 이뻐요. 자구도 많고. 이렇게. 자, 이렇게 이쁜. 어차피 이 번호가 끝나면 랜덤 주문 주셔도 돼요. 제가 고르잖아요. 이쁜 아이로. 자, 싫으시면 주문 안 하시면 되는 거고. 십구 센티미터 남신 이백사십삼 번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백사십사 번. 오늘 어떤 분은 그냥, 그냥 품목만 말씀을 하셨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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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라. 그러면 제가 어떻게 했어요? 더 신경을 쓰죠. 있는 것 중에 제일 예쁜 거. 있는 것 중에 제일 예쁜 게 없으면 하다 못하면 오늘 백봉 제 거 갔어요. 제 거. 다른 애들은 물을 머금어서 약, 그리고 또 온실 안에 있는 애는 좀 까칠하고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요렇게 놔뒀던 견본으로 놔뒀던 그 큰 백봉으로 드렸어요. 서로 좋은 예쁜 취미생활을 하는 거니까 서로 믿고 주문하시고 또 조금 덜 이쁘면 마음에 덜 참아 예쁘게 키우시면 되잖아요. 그 금손들로. 자, 얘는 향비예요. 향비. 향비. 자, 이렇게 예뻐요. 금도 발현이 되고 날마다 보면 날마다 이뻐. 이백사십사 번 십구 센티미터예요. 향비 이만 이천 원이에요. 예뻐요. 자, 얘는 이십 센티미터예요.
요렇게 요렇게 이쁜 향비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예요. 이만 이천 원이에요. 얘는 이백사십육 번이에요. 얘도 향비예요. 얘도 향비인데 얼굴 색이 틀리죠. 반절 정도가 이 색으로 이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같은 향비예요. 그래서 이 색으로 돼 있는 애는 안 팔다가 또 이런 느낌의 애도 좋아할 수도 있으니까 소개시켜 드려 보는 거예요. 자, 똑같은 향비예요. 그 이쁜 색이 반절 정도는 이 색으로 변했어요, 지금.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어요. 저희가 살균 살충제를 한번 뿌리기는 했고, 또 지금 현재 음, 다육이 색들이 전부 빠지거나 탁해지거나 그러기는 해요. 우리 에오니움은 일 년에 한 네 번 정도는 색이 바뀌는 것 같아요. 얼굴도 바뀌고. 이십 센티미터예요. 이런 색의 향비도 있다는 거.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백사십육 번이에요. 이백사십칠 번. 얘는 칠색유리예요. 칠색유리. 보시다시피 목대는 좋고, 보시다시피 목대는 좋고, 얼굴도 잘생겼고, 근 발현도 좋고, 내 거라 다 좋다 합니다. <laughs> 이백사십칠 번. 콩깍지가 씌어서 그래요. 콩깍지가 이렇게 쌩얼인 부분도 있고, 그러나 이렇게 쌩얼이 이렇게 금으로 바뀌어가고 있잖아요. 자, 오, 이쁘다. 칠색유리 사이즈 이십칠 센티미터예요. 예, 사만 원에 드릴게요. 사만 오천 원, 오만 원에 받아야 되는데 왜 가격을 자꾸 다운을 시킨가? 내가 나를 모르겠어요. 이백사십칠 번 칠색유리 사만 원이에요.
자, 이백사십팔 번 완사예요. 얘를 스칼렛으로 부르든가 어쩌든가 그런 것 같던데 모르겠어요. 저는 완사로 들어와서 완사로 팝니다. 아, 이쁘다. 얘가 좀 색이 연해졌거든요. 근데 연해지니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죠? 요렇게 이뻐요. 웬일이야? 아니, 원래도 이뻤어요. 원래도. 원래도 이뻤습니다. 얘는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예요. 자, 완사. 이렇게 이쁜 완사. 오, 진짜 이쁘다. 이백사십팔 번 육만 오천 원이에요. 그 다음에 이백사십. 이렇게 조금 색상이 연해지는 게 있고 탁해지는 게 있고 그러네요. 얘도 약간 연해졌어요. 얘도 요렇게 위쪽으로는 지금 쌩얼이 엄청나게 있죠? 요렇게. 자, 저 밑에는 요렇게 하나씩 부러진 자리가 있는데 그런 자리는 어차피 자구가 덮일 거예요. 싹이 나와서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자, 요렇게 얘는 둥근형이네요. 둥근형. 자, 열왕철화 이백사십구 번 요렇게 예쁘네. 어, 진짜 둥근형이에요. 칠만 원이에요. 그 다음에 블랙 위도우예요. 블랙 위도우. 얘도 모형이 참 예뻐요. 캐시미어나 로즈법사 그런 얼굴은 아니에요. 블랙 위도우예요. 단엽이면서 한엽이면서 또 색상이 뭐랄까 하월야같이 이중적으로 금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원래 시커먼 애만 있기도 하지만 줄금 같은 느낌의 금들도 있어요. 그렇게 변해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쁜 블랙 위도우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예요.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백오십 번이에요. 그 다음에 이백오십일 번. 자, 요렇게 얌전한 예쁘네. 사이즈 얘도 이십 센티미터예요. 블랙위도우 이만 이천 원이에요. 이백오십일 번이에요. 그 다음에 정말 예쁜 하얀 달빛. 하얀 달빛은 밝은 핑크에서 약간 복숭아빛 핑크로 바꿔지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하얀 달빛 요렇게 로제. 로제 끝이 포인트로 이렇게 딱 찍으면서 그 요렇게 우리 창 꼭지점이 예쁘듯이 그러네. 하얀 달빛. 또 다른 또 미, 아름다움이 있네요. 삼십 센티미터, 이십구 센티미터예요. 하얀 달빛. 이백오십이 번 사만 오천 원이에요. 자, 마지막으로 마력금을 가지고 나왔어요. 마력금. 또 뭐랄까, 그 샤넬하고 또 틀리고, 샤넬하고 틀리고, 어, 땀이 차니까 이게 조절이 안 되네. 자, 마지막으로 가지고 나온 아이가 마력금이에요. 마력금. 이렇게 예쁜 아이. 오늘은 사만 원에 드려볼게요. 얘를 사만 오천 원, 사만 팔천 원 이렇게 받아야 되는 애인데, 오, 진짜 이쁘다. 자, 이렇게 자구도 많고, 이렇게 이쁜 마력금 이백오십삼 번 사만 원이에요. 감사합니다.